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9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삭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삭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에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하려고 하고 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말씀을 스가랴에게 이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 스가랴의 이 말씀을 하셨을 때가 다리오 왕 제4년이니까 성전 건축을 하고 이제 이 2년이 지났었던, 이렇게 성전 지대를 놓고 이제 2년이 지났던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제 주는 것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2년 이제 3개월이 지났을 때입니다. 성전 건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성전 건축을 하려고 했는데 방해가 있어서 14년 정도 이제 돌아오고 나서 성전 건축을 못 하다가 이제 다리오 왕 2년에 이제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건축을 할 것을 이제 말씀을 듣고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해서 성전 지대를 이제 이렇게 놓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전에 이제 그 바닥을 이렇게 성전 재건을 시작했던 이제 날이 지나고 나서 이제 2년이 지난 것이죠. 성전을 이제 한참 짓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전 지대를 놓을 때 선지자들의 입의 말들이 있었죠. 학개 선지자의 이제 그 통해서 이 말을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할 것을 이제 말씀하시고 그래서 이제 그 말씀에 따라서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제 학개서 2장 4절에 보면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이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굳세게 해라. 너희들이 견고하게 하라. 힘을 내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 성전을 시작할 때 이 성전 공사를 시작하는 것이 이제 작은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우여곡절을 겪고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과 또 총독이었던 스룹바벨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모든 백성들에게 너희가 힘을 내고 그리고 굳세게 해라. 이 성전 건축을 하다가 멈추는 것이 아니라 힘을 내서 이것들을 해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는데 그로부터 이제 2년이 세월이 이제 흘러왔던 때죠. 그럴 때 이제 다시 한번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지대를 놓던 그날, 건축을 하던 그날, 시작했던 그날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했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다시 이제 듣게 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을 견고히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년 전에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성전 건축을 하는데 이제 2년 동안 건축을 하는 것이 이렇게 사실은 쉬운 게 아니죠. 건축을 하는 것이 할 때, 그럴 때 이제 하나님께서 손을 견고해라, 다시 손에 힘을 잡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2장 4절에 너희가 힘을 내라, 내가 함께 하겠다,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 말씀을 다시 이제 너희들이 마음에 새겨서 들을 때 너희가 다시 한번 손을 견고해라, 힘을 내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서신서에 보면 바울이 이제 달려가는 사람은 달리기를 하는 목표를 가지고 다름질을 하는 사람, 경주는 하는 사람은 손의 힘을, 손을 내리지 않고 손을 이렇게 올리고 달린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하잖아요. 뭐 이렇게 힘을 내자 이렇게 뭐 화이팅 이렇게 할 때 손을 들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이제 견고히 하면 이 힘을 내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되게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너희들이 이 성전 건축을 하는데 힘을 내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10절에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
성전 지대를 놓기 이전에는 사람도 삭을 얻지 못하고 짐승도 삭을 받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삭이라고 하는 것은 이 수고한 노동에 대한 대가가 이제 삭이죠. 그래서 내가 수고한 만큼 이 열매의 결실이 이제 있는 것이 삭입니다. 성전지대를 놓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고했는데 그 수고한 비를, 수고비를 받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지으면 쌀을, 밀을 한 대를 뿌리면 거둬들이는 것은 반대를 드리고, 수고는 했는데 오히려 처음 했던 것보다 적게 되는, 그러니까 수고비도 나오지 않는, 수고도 나오지 않는 헛된 그런 시간이었다. 수고는 열심히 하고 노동은 많이 했는데 그 결과가 없는, 열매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였고 또 짐승들도 마찬가지로 이 열매를 얻지 못하는 그런 삶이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수고는 수고대로 하고 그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을 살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전이 세워지기 전까지 이 예루살렘 성에 성전이 있던 곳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유롭게 왕래하지 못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14년 동안 멈추었던 것도 갔을 때 이제 성전 건축을 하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사람들이 모함을 해서 이제 이 정부에서, 이 바사 제국에서 이게 이 반역하는 이런 반역의 도시에서 다시 반역의 징조가 일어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했던 것이죠. 그래서 14년 동안에 건축을 못했다가 이제 하나님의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성전 건축을 시작했을 때 그때도 반역하던 사람들이, 반대하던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거기 이방 사람들이랑 와서 이거 하나님, 이거 너네 왜 허락도 없이 이렇게 반역하는 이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키려고 그러고 이 정부에 대해서, 바사 제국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담대하게 그런 거 아니다. 우리가 사실 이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 때 이 성전 건축을 허락받은 조서가 있고 그 명령이 있었다. 그것을 우리가 14년 동안 못하다가 이제 새로 시작하는 거다 라고 이제 담대하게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었던 이제 이 시리아 북쪽에 있던 시리아에 있던 총독과 관리들이 이거 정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 바사의 본국이라 그래서 바사 제국의 이제 바사 왕에게 편지를 쓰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그런 겁니까? 라고 했을 때 이제 다리오 왕이 이 문서들을, 바벨론 시대부터 있었던 문서들을 이제 찾아보죠. 그러니까 이게 바사 제국이 바벨론을 멸망시켰지만 거기에 관련된 모든 이제 문서들을 다 이 바벨론 그 문서 보관함에 다 이렇게 같이 보관하고 있었으니까 이 조서를 찾아보니까 바사왕 고레스가 이렇게 명령했던 것이 나오니까 다시 명령을 해서 이거 맞는 거다. 옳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하는 거 맞아. 그러니까 허락해줘라. 이렇게 이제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전을 계속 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 지대를 이렇게 짓겠다라고 하고 결정하고 나서 시작하고 나니까 이런 거지, 사실은 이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기 전에는 예루살렘도 제대로 오지 못했다. 가는 그 자체가 이렇게 불순한 의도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평안히 예루살렘 자체도 와보지 못하던 그런 거야 아니었냐. 그리고 그런데 이제 막상 성전 건축을 하기 시작하니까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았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열매가 수고한 것에 대한 이 수고의 어떤 노력의 결과가 얻게 되고, 또 그리고 이 자유롭게 이제 예루살렘을 출입할 수 있게 되고 이렇게 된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 고대에는 우리가 현대에 뭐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지만 고대에는 사실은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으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성전에 1년에 3번씩 와야 되는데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다면 이렇게 이동이 불가능한 거죠. 근데 고대는 이제 이 거주 이전을 이렇게 쉽게 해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을 한다는, 그러니까 쉽게 해서 돌아다닌다는 거, 이사를 다닌다는 것은 혹시나 이 반란이나 이런 것들이 일으킬까봐 이제 함부로 이렇게 이주하거나 옮길 수 없게 되는 그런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어도 가지 못하고 또 이동을 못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는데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서로 자유롭게 이 성전을 들어가고 또 성전에 나올 수 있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할 때 그때서야 삶의 열매를 맺고 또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서로를 이제 풀어주게 하였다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묶여 있으면 예배를 못 드리잖아요. 난 종이야. 너 어디로 가? 아무데도 못 가. 그러면 못 가는 거잖아요. 근데 성전을 짓고 이제 예배 드리는 것 때문에 이동이 자유롭고 서로가 이제 이렇게 자유로운 상태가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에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고 하는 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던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는 내가 다시 그들의 산업이, 그들의 어떤 열매나 그런 것들이 결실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또 예언했던 말씀이 그런 것이죠. 이전에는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갔으나 내가 풀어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늘에 이슬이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땅의 새 포도주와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모든 소산들이 한재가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이 성전 건축을 하는 것을 통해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회복이 될 것이다. 이것을 한번 너희가 한번 따져봐라. 이렇게 이제 말씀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2년을 성전 건축을 하는 2년 동안을 한번 봐봐라. 이 2년 동안이 이전의 시간하고 어떻게 다르냐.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올 수 있었고 또 자유롭게 이동이 되고 풀려져 있는 노예의 종으로 있던 것들이 풀려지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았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전과 다르게 대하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로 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르게 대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대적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그 자들을 버린 자로 하나님 없는 자로 함께 하지 않고 축복을 하지 않았지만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섰을 때 하나님께서 자녀로 받아드시고 또 그를 복을 주게 되니까 야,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가 한번 봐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거죠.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뭐 예수 믿어도 똑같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 믿기 전의 삶과 예수 믿고 나서의 삶이 정말 다르고 이렇게 다른 걸 느끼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수고한 것들에 대해서 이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 평안을 주시는 것을 보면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하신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수고했던 것들의 열매를 맺고 자유를 얻고 또 평안을 누리게 된 것을 보면서 이 2년 사이에 성전을 걷는 것 시작하기 시작한 2년 사이에 얼마나 많이 변했느냐 한번 봐봐라.
뭐 성전 건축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아이, 그만둘까 포기할까 이렇게 하고 있을 때 그런 게 아니라 너희가 2년 동안에 뭐 지금도 어렵고 과거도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2년 동안에 얼마나 많이 너희들이 결실을 잇고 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라. 옛날과 다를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죠. 12절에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이 이슬을 내리니 이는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전과 달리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하는 너희들에게 평강의 씨앗을 주실 거다. 그죠? 평강의 씨앗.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믿음을 이야기할 때 보통 그런 표현을 쓰죠. 믿음의 시작은 은혜고 믿음의 결과는 평강이다. 예수를 믿는 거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면 평강이 있다. 삶이 평안하다. 아니 목사님 뭐 이렇게 맨날 이렇게 인생이 힘들고 근데 무슨 평화가 있습니까? 라고 말하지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 평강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내가 평안을 누리는 것. 어떤 사람들은 막 맨날 종종거리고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어려움과 환경은 똑같지요. 그죠? 변한 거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열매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의 씨앗은 이 여러분 씨앗을 심으면 열매를 맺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의 씨앗을 심으면 평강을 얻는다. 포도나무 심어놓고 여러분 막 수고하고 노력하고 했을 때, 야, 이거 포도나무가 또 무슨 자연 때문에 열매를 못 맺으면 어떡해. 땅에 곡식을 심었는데 가뭄이 들어서 열매를 못 맺으면 어떡해. 하늘에 비가 안 내려서 농사가 망치면 어떡해. 이런 모든 것들이 근심 걱정이잖아요. 농사 짓고, 그죠? 저희 시골에 보면 어렸을 때 보면 이렇게 교회에서 이제 주일날 예배 드리고 주일날 일을 안 하잖아요. 성도들이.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다 이렇게 흉을 봅니다. 지금 한참 김매야 되는데, 여러분 이 벼농사 할 때 이게 김매라 그런 거 하잖아요. 논에 이렇게 풀 잡초들을 하루만 이렇게 안 매면 그냥 이 막 무성해져 가지고 이게 뭐 잡초를 뽑을 수 없을 정도로 이게 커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매일 그 김 매야 될 때, 풀 뽑아야 될 때 이걸 쉴 수가 없죠. 하루도 쉴 수가 없죠. 그래서 아이들 뭐 학교 갔다 오면 매일 풀 뽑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일입니다. 그게 그래서 하루라도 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교회에 간다고 예배한다고 하루 그냥 온종일 그냥 교회당에 앉아 있으면 사람들이 흉을 보잖아요. 아이고, 저게 뭐 하는 짓이냐. 저렇게 한참 일손이 바쁠 때 저렇게 하루 동안 그냥 온 가족이 저렇게 교회에 들어앉아 가지고 일도 안 하고 있으면 농사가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교회에 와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야, 지금 내가 이렇게 있으면 오늘 이렇게 하루 동안 이 땅볕에 얼마나 많은 잡초들이 자라서 농산물을 망칠까, 이런 걱정을 하는 거죠. 사과나무가 망치지 않을까, 벼가 하지 않을까, 곡식이 망하지 않을까, 이런 온갖 근심 걱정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을 거다. 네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예배 드릴 동안에 모든 것들을 내가 책임지고 함께함으로 평강이 있을 거다. 내가 농사 벼누나무를 심어놓고 열매가 안 맺힐까 봐 걱정하지도 않고, 땅에 곡식을 심고 나서 하늘에 비가 안 내려서 이게 농사를 망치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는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겠다. 이게 그래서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여러분, 이게 큰 축복인 것이죠. 여러분, 근심 걱정하고 고통하면서 농사지어서 열매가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맡기고 이래함으로 평화롭고 그냥 이렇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드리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이 다 열매를 맺고 결실을 맺어서 풍성하게 채워주셨다. 이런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내 집은 어떡하고 내 삶은 어떡하고 내 자녀는 어떡하고 이런 걱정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다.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모든 것이 평강 가운데 열매를 맺게 한다. 평강의 씨앗. 여러분, 평강을 심었는데 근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근심하고 걱정하는 사람이 있죠. 파도가 칠 때 예수님이 걸어올 때 베드로가 호기롭게 나도 걷게 해달라고 했지만 그가 근심하고 걱정했을 때 물에 빠져가는 것처럼 우리가 때때로 평강을 심었었는데도 평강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평강을 심고 그 열매를 거두는 이것이 하나님의 복된 삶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13절에 유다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족속들이 이방인 가운데 그 사람 저주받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저주를 받았을까? 나라가 망하고 성읍이 망하고 가족이 죽고 모든 것이 쫓겨서 흩어져서 아무것도 없던 그런 사람들, 저주의 대명사였던 이런 이스라엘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셔서 복의 대명사로, 복이라고 하는 것으로 불리는 그런 삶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일을 손을 견고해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것을 힘을 내고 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 믿었는데 뭐 먹을 것도 없고 짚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왜 예수 믿고 있냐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욕하고 비난하지만 이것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나면 결국은 그 결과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고 축복이 되고 고난이 다 변하여서 이렇게 회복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독교는 역전의 종교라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우겨쌈을 당했는데 죽지 않고 살아있고 승리하고 복을 누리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특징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손을 붙드시고 여러분들을 승리의 복으로 역전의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는 그런 하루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때로 눈물과 고통으로 씨를 뿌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열매 맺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구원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평강의 씨앗에 열매 맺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